좀 바꿔볼게요. 자, 어떻게 순서를 바꿀 거냐면 요거랑 요거랑 만나게 하고 요거랑 요거랑 만나게 할게. 자, x-1이랑 x 더하기 5랑 이렇게 곱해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x 더하기 1, x 더하기 3 이렇게 곱해도 되겠지. 자, 그러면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봐볼게요. 이거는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두 개 더해주시면 플러스 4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얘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뭐가 공통이냐면 봤더니 지금 얘다. x제곱 더하기 4x, x제곱 더하기 4x 얘가 공통으로 되어 있네. 자, 그러면 나는 이 공통되어 있는 부분을 뭐 할까요? 치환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x제곱 더하기 4x로 되어 있는 부분을 a로 치환을 할게요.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a-5, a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얘는 전개해 주시면 a제곱이 되는 거고요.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2, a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15 이렇게 되는 거네. 자, 이제 다시 x로 바꿀 차례입니다. A가 뭐였냐면 이거였으니까 자, a 자리에다가 x제곱 더하기 4x를 집어넣고 제곱 마이너스 2배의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5 이렇게 되는 거고. 자, 전개하면 자, 이거 제곱하면 x4제곱 플러스 2ab니까 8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거 제곱해 주시면 16x제곱 자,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5 여기까지 나와주겠네요. 자, 이거 계산해 주시면 x4제곱 계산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8x 세제곱 계산됐고요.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해 주시면 얼마야? 플러스 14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5 얘가 되겠네요.